병원에서 장기 투병 중인 아버지는 늘어진 환자복을 쓸어내리며 지난 세월을 회상했습니다. 그가 긴장한 것은 아이 셋을 낳고 평생을 행복하게 해줄 것 같았던 아내가 이제 갓 낳은 막내를 안고 병실을 찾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1968년 12월, 두영이 태어난 지 2년이 지날 무렵 아버지는 병원에서 항암치료로 고생만 하다 숨을 거두었는데, 가장이 사망한 것도 문제이긴 했지만 혼자 된 애 엄마가 3남매를 키우는 것도 문제였습니다. 일을 마치고 돌아온 그녀는 먹을 것이 없어 빈방 한가운데 앉아 울고 있는 아이들을 보며 깨진 국그릇과 방바닥에 엎질러진 아침에 끓여놓은 국들을 보며 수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남편의 죽음으로 생계가 어려워진 그녀는 결국 아이들을 모두 삼촌집에 맡기고 재혼을 선택했는데, 워낙 개구장이었던 아이들은 삼촌집에서 문제를 일으키다 삼촌 가족들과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한번 틀어진 관계는 쉽게 호전되지 않았고, 어머니는 재혼한 상태라서 새 남편의 눈치를 봐야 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을 고아원에 보내기로 했습니다. 두영의 가슴에 이름표를 달아주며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을 손수건으로 닦아내던 어머니는 고아원 철문 기둥 뒤에 숨어 쪼그리고 앉아 마치 누가 죽은 것처럼 통곡했습니다. 혼자 된 두영은 낡은 이불을 턱 밑까지 들어올리며 두 눈을 꼭 감고 잠들기만을 기다려봤으나 낯설고 어색한 분위기와 곰팡이 냄새는 쉽사리 잠들지 못하게 했습니다. 아침이면 고아원은 전쟁 그 자체였는데 밥 먹으면서 부딪히는 아이들 때문에 신경이 예민해진 두영은 싸움에서 지지 않으려면 어떻게든 강해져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빼앗기지 않으려면 강해지고 맞지 않으려면 먼저 공격해야 한다. 약해지면 당한다라는 교훈이 몸으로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힘으로는 안 되겠던 아이들 서너 명이 달려들어 두들겨 패자 두영은 또 맞을까봐 이불 속에 들어가 숨어 나오지 못했습니다. 엄마가 밉기는 했지만 그래도 삼촌집에 있던 시절을 생각하면 그때가 좋았던 것 같아 그리워졌습니다.
두영은 이때부터 강해지지 않으면, 자신이 상대방을 누르지 않으면 당한다는 것을 알고 고아원에서 약한 아이들을 상대로 폭행을 일삼아 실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의 나이 7살이 되던 해 어머니는 아들이 마음에 걸렸는지 고아원에 찾아와 계부와 살고 있는 집으로 데려갔는데 몇 개월이 채 지나기도 전에 계부의 친자식들과 싸움이 벌어져 다시 고아원으로 보내졌습니다. 두영은 또다시 어머니에게 배신당한 후 복수하겠다며 고아원을 나가면 범죄를 생계수단으로 삼겠다는 다짐을 했는데 고아원에서 나온 두영은 자신을 찾아온 큰형 정부영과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 일은 두영이 작물을 가져오면 형이 처리해주는 사업이었습니다. 형이 운영하는 사업은 골목에서 조그만 금은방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말이 금은방이지 온갖 도둑놈들이나 강도들이 훔쳐온 물건을 현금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면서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잡 도둑질을 하며 가져온 물건을 건네주고 푼돈을 받다 보니 자신감이 생긴 두영은 1985년 새벽 부산의 한 초등학교 담을 넘어 교무실에 있는 금품을 털기 위해 몰래 침입했습니다. 또래 친구들은 한참 공부하고 있을 나이인 18살에 도둑질을 하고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교무실 침입에 성공한 그는 교사들의 서랍을 뒤지다 부스럭거리는 소리를 냈는데 마침 그 소리를 듣고 당직실에서 교무실을 살피러 온 교사와 눈이 마주치고 말았습니다. 너무 놀란 그는 주머니에서 흉기를 꺼내 교사에게 휘두르고 달아나 한동안 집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건이 잠잠해지자 그는 한 달 뒤 골목에서 강도짓을 할 대상을 물색하던 중 자신을 검문하던 방범대원 김모 씨 44세를 골목으로 유인해 칼을 휘둘렀습니다. 두영이 방범대원에게 칼을 휘두른 이유는 만약 검문에서 지난달에 자신이 벌인 범행이 발각된다면 그 자리에서 검거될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경찰관이 현장에서 사망하자 경찰은 그 일대를 수색해 두영을 검거했는데 법정에선 그는 징역 12년형을 선고받고 교도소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두영은 교도소 내에서도 말없고 조용한 성격의 죄수로 유명했는데 수감 생활 중 단 한 번도 교도관들에게 대들거나 반항한 적이 없어 그의 이름을 기억하는 교도관들이 별로 없을 정도였습니다. 두영은 교도소에서 검정고시 공부를 해 합격까지 한 것으로 보아 출소 후 사회에 나가 새로운 인생을 준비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침착한 성격이었습니다. 구겨진 그의 노트에는 10억, PC방 운영, 그리고 결혼이라는 단어들이 한 장에 빼곡히 써 있었는데 그가 교도소에서 이렇게 미래를 준비하는 이유는 아마도 노트에 적혀 있었던 자신만의 목표가 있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그러나 1998년 6월 출소 후 단 3개월 만에 또다시 절도 혐의로 체포가 되어 6개월간 수감되었는데 그는 다음해 1999년 3월 10일에 두 번째 출소를 하며 어설픈 범행은 교도소 수감 생활로 이어진다는 것을 뼈저리게 알게 되었습니다. 범행 수법을 연구하고 기술을 습득하던 과정에서 출소 2개월 만인 1999년 5월 절도 혐의로 다시 경찰서에 끌려갔는데 이번에는 단순 절도 사건으로 불구속 처리되어 피해자와 합의를 본 후 풀려났습니다. 그러자 그는 풀려난 지 한 달 후인 1999년 6월 2일 새벽 6시 부산시 부민동 부산고검장 관사에 침입을 했으나 바로 전날 이사를 떠나버리는 바람에 빈손으로 돌아갈 수 없다며 그 옆집 담장을 넘었습니다. 두영은 옆집에 침입해 20만 원을 훔쳐 달아나다 마주친 집주인 50대 여성 이모 씨가 소리를 지르자 망치를 들고 욕실로 끌고 가 살해했습니다. 이 씨는 관사를 청소하던 청소 도우미 여성이었는데 사실이 밝혀지면서 주위 사람들은 억울한 그녀의 사연에 안타까워했습니다. 10억을 모아 결혼도 하고 가정을 꾸리겠다는 결심이 변함없었던 그는 불심 검문에 걸리지 않기 위해 빈손으로 다니다 낮 시간에 담이 높고 부유한 집에 들어가 금품을 훔치기 시작했습니다. 범행 도구는 그 집에서 그때마다 찾아내 활용을 하다 보니 이전처럼 흉기를 가지고 다니다 경찰에 붙잡혀 불심 검문을 받을 필요가 없도록 계획을 세워두었습니다.
그는 증인이 남지 않도록 상대가 노인이건 여성이건 가리지 않고 흉기를 휘둘렀는데 정 흉기가 없으면 맨손으로 연약한 피해자들을 처리하는 잔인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집안에 있던 부부를 처리하고 나니 금고를 열 수 없어 그 새벽에 아령으로 2시간 동안 금고문을 내려치는 과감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 현관의 다른 신발에 발자국을 남기는 치밀함을 보이기도 했는데 수차례 학습된 수법은 시간이 지나면서 지능화되어 더욱 과감해졌습니다. 범행을 저지른 지 3개월 후인 1999년 9월 15일 부산 동대신동 빌라 지붕을 타고 가정집에 침입한 그는 집안에 있던 현금 900만 원을 훔쳐 베란다를 타고 옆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옆집에서 일하고 있던 50대 가정부와 마주치자 둔기로 그녀를 가격해 처리했습니다. 두영은 도둑질하다 걸리면 무조건 구속된다는 말을 중얼거리며 마주치는 사람은 그 어느 누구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두영은 부산에서 도둑질을 계속하다 보니 언제 잡힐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울산으로 떠났는데 1999년 10월 2일 새벽 울산 남구 옥동의 놀이터 옆 2층에 있는 단독주택을 털기 위해 담을 넘었습니다. 집안에는 50대 어머니 정씨와 20대 아들 안씨가 살고 있었는데 침입한 두영은 먼저 안방으로 들어가 그곳에서 자고 있던 정씨를 처리하자 요란한 소리에 잠에서 깬 아들이 2층에서 내려왔습니다. 두영은 아들 안씨를 보자 격투를 했는데 아들 안씨는 키 1m 80에 몸무게가 100kg이 넘는 거구였기 때문에 몸싸움에서 밀린 두영은 현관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처음 집 안으로 들어올 때 봐두었던 현관 앞 공구함이 눈에 들어오자 그곳에 있던 망치를 손에 쥐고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가 어머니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려던 안씨를 뒤에서 공격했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공격을 당한 아들은 그 자리에서 쓰러져 버렸고 끝까지 두영을 잡으려고 몸부림치던 안씨는 움직일 수 없는 몸을 질질 끌며 현관 앞까지 나왔습니다. 마침 소란한 소리에 잠에서 깬 이웃 아주머니는 그 광경을 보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해 안씨를 응급실로 이송했으나 과다출혈로 도착 직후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범행은 언제나 치밀했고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2000년 3월 11일 부산 서구 서대신동 고급주택을 눈여겨보았던 그는 담을 넘어 조용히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두영은 집안에 있던 30대 여성 1명과 40대 여성 1명을 집안에 있던 야구 방망이로 처리하고 금품을 뒤지고 있었는데 2시간 뒤 운동을 마친 한 여성이 집 안으로 들어오자 그녀도 야구 방망이로 두들겨 팼습니다. 그런데 바닥에 쓰러져 있던 그녀가 아이가 있다며 살려달라고 하자 만약 혼자였다면 살려두지 않았을 텐데 아이를 봐서 살려줄 테니 아이와 잘 살라며 이불을 뒤집어 씌우고 살려줬습니다. 두영은 집안에 있던 금고를 열기 위해 3시간 동안 아령으로 금고를 깨 현금 6,700만 원을 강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금고를 깨는 소리가 마을에 울려 퍼졌으나 이웃 할머니의 증언에 따르면 옆집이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 줄 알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두영이 여성을 살려준 이유는 어린 시절 자신이 겪었던 분노의 시절을 그녀와 아이가 겪게 하고 싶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 생존자 그녀가 경찰에게 두영의 인상착의와 얼굴을 말해줘 몽타주를 만들게 하는 결정적인 증언을 해주면서 최초로 정두영의 얼굴이 몽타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토록 잔인하고 철저했던 두영이라도 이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말았는데 2000년 4월 8일 부산 동래구 온천동에서 철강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정모 회장의 저택에 들어가 그 집안에 있던 정 회장 부부와 가정부 그리고 정 회장의 친모를 둔기로 처리했습니다. 집안에서 수표와 현금 2천만 원, 보석을 훔친 그는 차고에 있던 외제차를 몰고 도주했는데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집안을 수색하던 중 사망한 줄만 알았던 할머니가 목숨이 붙어 있어 병원으로 이송한 후 대수술을 거쳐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2000년 4월 12일 부산과 경상도 일대를 범행 대상으로 삼았던 두영은 경찰의 수사망을 피해 천안으로 이동했습니다.
주택가를 두리번거리던 그는 마침 집주인이 없는 것 같은 고가의 주택을 발견하고 조용히 담을 넘어 집 안으로 들어가 화장대며 옷장을 뒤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돈이 될 만한 것이 보이지 않자 허탈해하고 있었는데 마침 대문을 열고 들어오는 집주인 여성을 보자 한쪽 구석에 숨어 있다가 그녀를 협박해 돈을 뜯어내기로 했습니다. 두영은 장을 보고 집안에 들어온 그녀를 협박했는데 사업가인 남편 박모 씨 55세에게 전화를 해서 거액의 현금을 찾아오라고 시켰습니다. 아내의 전화를 받은 박 씨는 평소와는 다른 아내의 말투를 듣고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 분명 아내 신변에 무슨 문제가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안심시키려 돈을 찾아서 집으로 갈 테니 조금만 기다리라는 말을 남기고 전화를 끊었는데 그는 전화를 끊자마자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 자초지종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경찰은 경찰특공대 1개 대대를 집 주위에 배치하고 남편으로 위장한 경찰관 한 명이 현금 가방을 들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돈가방을 들고 한 남성이 집으로 들어오자 목적을 달성했다며 안심하고 가방을 건네받으려던 순간 경찰관은 점퍼에 숨겼던 가스총을 꺼내 두영의 얼굴에 발사했습니다. 그러나 얼굴을 감싸쥔 그는 돈가방을 집어던지고 옆집으로 도주했는데 얼마 못 가 검거되었습니다. 다행히 잠복해 있던 경찰이 두영을 검거하는 데 걸린 시간은 불과 3분밖에 소요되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천안 유치장에 들어가 있던 두영이 연쇄 살인범이라는 사실을 아는 경찰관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우연히 방송된 KBS 공개수배 사건 25시라는 프로를 보고 있던 경찰관들은 한 달 전 부산 서대산동 사건을 다루는 장면을 보던 중 어디선가 낯익은 현상수배범 몽타주를 발견하고 조금 전 검거한 정두영과 매우 흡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천안경찰서 형사계 형사들은 눈치를 채고 그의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부산 서부경찰서에 정두영의 인상착의를 보내봤습니다. 그러자 두영의 인상착의를 확인한 부산 서부경찰서 형사들은 천안에서 보내준 자료가 정두영이 맞다고 확인해줘 그제서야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연쇄 살인범을 잡았다며 기가 막혀 했습니다. 단순 강도인 줄만 알았던 도둑을 잡고 보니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범죄자였다는 사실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경찰은 두영에게 텔레비전에 나오는 자신이 벌인 사건 현장을 보여주자 그는 고개를 들지 못하고 화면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후 두영은 부산 경찰관들의 주도하에 그가 벌인 범죄에 대한 진술을 확보하고 그동안 밝혀지지 않은 범죄까지 진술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포기한 것 같았던 그는 갑자기 경찰관들에게 부탁을 했는데 현재 동거 중인 여자친구는 건드리지 말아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인생의 목표인 10억과 PC방 운영, 그리고 결혼이 목전에 있었으나 그의 파란만장한 인생은 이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2000년 7월 21일 두영은 강도살인 혐의로 1심에서 사형을 선고받고 상고를 포기하면서 사형이 확정되었고 그의 형 정부영과 공범 김종준은 각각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형 부영은 형량이 너무 과하다며 항소했으나 법원이 이를 받아주지 않자 대법원 상고를 포기했습니다. 두영이 부산구치소에서 대전교도소로 이감이 되었는데 그로부터 16년 뒤인 2016년 8월 작업장에서 몰래 전기선을 수집해둔 그는 사다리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밤이 어두워지자 그는 직접 만든 사다리로 3중 담중 2개를 넘어 성공 직전까지 갔으나 마지막 담장에서 사다리가 부러지는 바람에 경보가 울려 교도관들에게 검거됐습니다. 그는 탈옥 미수로 징역 10개월을 추가로 선고받고 현재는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입니다. 정두영은 단순한 사이코패스가 아닌 전형적인 한국형 사이코패스였습니다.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가정의 사랑을 받지 못한 환경에서 자라면서 사회에 대한 반항과 악만 남아있던 그는 자신이 저지른 범죄를 어린 시절 유래에 대한 대가로 생각하며 저질러 그가 남긴 범죄 현장은 처참함 그 자체였습니다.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9명을 살해한 연쇄살인범의 이야기였습니다. 킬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표현해보세요. 킬리였습니다.